용서 네 번째 시간, 용서는 용서를 낳습니다. 용서는 용서를 낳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과 십사 절, 십오 절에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이 말씀을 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은 용서는 용서를 잉태하여 용서로 용서를 낳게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용서는 용서를 잉태하여 용서로 용서를 낳게 해야 한다. 하고 보면 용서는 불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대대로 맥을 이어가야 할 요소인 것입니다. 그것은 끊임없이 피해자가 발생하고 반갑지 않게 범법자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마다 범법자에게 무서운 형벌만이 상책은 아닐 것입니다. 감옥만이 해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보다는 어렵긴 하겠지만 사랑으로 인한 용기 있는 넓은 용서가 더할 나위 없이 효력이 있고 아름다울 수 있는 것입니다. 살벌한 법이 통하는 세상보다는 사랑으로 인한 용서가 통하는 세상을 꿈꿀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차동엽 신부가 쓴 뿌리 깊은 희망이라는 책에 나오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야망이 있는 한 젊은 회사원이 자기 회사에서 수억 원의 공금을 빼돌려 달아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다행히도 그러한 사실이 곧 적발되어 사장 앞에 붙들려 끌려갔습니다. 모든 것이 사실이냐는 사장의 질문에 젊은이는 예, 사실입니다라고 대답하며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젊은이는 자신의 잘못과 자신이 받아야 할 범죄, 법적 차별이, 처벌이 얼마나 큰지 깨닫고 부들부들 떨며 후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를 향하여 사장은 의외의 질문을 했습니다. 내가 자네를 용서하고 지금 그대로 일하게 해준다면 앞으로 자네는, 자네를 믿어도 되겠는가? 순간 젊은이는 무슨 말인 듯 해서 의아해했지만 이것이 꿈이 아니라 현실이었던 것입니다. 젊은이의 얼굴에는 화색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젊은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용서만 해 주신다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장님. 사장이 다시 그 젊은이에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좋네. 나는 자네에게 일말의 책임도 묻지 않겠네. 가서 열심히 일하게. 젊은이는 기뻐 돌아서 가려 하는데 그런 그를 향하여 사장은 이런 말을 들려주었습니다. 참 한 가지 자네가 알아야 할 것이 있네. 이 회사에서 유혹에 넘어갔다가 관대한 용서를 받은 사람은 자네가 두 번째야. 첫 번째 사람이 누구인 줄 알고 있나? 그 사람이 바로 나일세. 한때 나도 자네와 똑같은 짓을 했었지. 그리고 자네가 받은 용서를 그때 나도 받았었다네. 라는 이야기입니다. 용서가 용서를 낳은 감동적인 이야기이죠. 용서는 불임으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으로 용서는 용서를 잉태해서 낳아야 합니다. 그것도 저와 여러분들 더 나아가 전 국민에게서 말입니다. 톨스토이도 이런 말을 합니다. 그대에게 죄를 지은 사람이 있거든 그가 누구이든지 그것을 용서하고 잊어버리라. 그때 그대는 용서한다는 행복을 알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의 묵상을 다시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 그리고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십사 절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감사합니다.